아유, 사람 뭐 다행이지 뭐.
그러니까. 빨리 와, 빨리 언니.
저, 저, 소수 단계 아, 태인이가 그 정도야, 그죠?
언니 여기서 여기. 오, 가운데. 아유, 맛이야. 가운데서 그 앞에 방 빼세요.
이게 최고의 산.
나이가 아니 아니.
카메라 봐, 카메라. 아가씨 일로 오셔, 내가 나는 못 주고 조금씩. 그래서 아예 한번 잘라드려요.
힘들어요.
그래서 그 비누로 있잖아. 속 뒤집어 쓰고 그 삼겹살 같이 먹는 거야. 이래다니까 삼겹살 막 타고 하니까 그 여기가 막 바꿔도 데끼더니 아유.
기다리고 있어.
그거 타면 양수 색깔이.
아이고. 지금 몇 시야? 몇 시야? 명, 명호야 지금 몇 시야? 오늘 밖에다 내놔야 되는
지금 열 시 사십삼 분이에요, 형님.
우리 저기 올라왔네.
아, 작년에 산에 좀 다녔나봐.
누가?
어? 산에 좀 다녔나봐.
백시들 소개시켜줘.
회장님.
네, 백시들이요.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천주봉 정상에 찍으세요.
시골에 박혀 있다고.
사진들 찍고 이렇게 슬슬 와요.
네.
여기는 낮은 산이라 그래. 이제. 그치?
아, 저쪽 가서 줄 서고 뒤로 가서.
이거 천주봉이고.
저 위에 가면 용지봉이, 용지봉이랑 천주산 정상 꼭대기.
천지.
줄을 서시오, 줄을. 자, 왼쪽으로 줄 서세요, 왼쪽으로. 야, 구멍이 도는 거 서.
네? 아이고, 찍어야 돼요?
안 찍을래.
뒤로 줄 서야 돼.
아, 항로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빨리 죽어.
아, 이거 또 올라겠네.
카메라 기다리고 있잖아.
카메라 기다리기는 진짜 저쪽에 저쪽에 쳐다보라고.
아니, 저, 저 사진 찍으라.
야, 지난번에 영천가 산 찍어가지고 인간들이 다 들리는
바지 찍고 갈게.
조금만 비켜주세요. 육십오 세인데 조례 같은 칠십 세로 올렸어, 이놈들이. 어느 갔더니 칠십 세라고. 끊으셔야 되는데요.
아, 주의자리 나온다. 주의자리 나왔다. 형 좀 저. 나왔다니까 뭐 더. 아, 더. 주의자리 나왔다니까 더.
여기 뭐.
이게 좀 빡, 빡세고요.
예.
여기서부터는 좀 낫습니다.
알랑하지 뭐.
많이 낫습니다.
아, 이거 이거 부시는 거잖아,
너무 시원하다.
예, 여기 좋은데? 시원하고. 예. 예.
안 먹고 다 열렸어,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좋다 이거.
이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 못 올라와.
언니 이름 뭐지? 수연 언니.
맞아, 수연. 수연 언니.
누나는 안 죽냐, 내가
네, 보고 싶다요.
야. 이 돌에, 돌에 붙여서.
태양이 저번에 왜 내 사진 안 보내줘요?
아, 그, 그 사진, 아, 아.
그리고 나한테 이거 찍은 거 사진 다 버렸어. 한 개도 없어.
아, 그래?
못 찾았어.
아, 제 거도 없던데.
지금 찍어.
인터넷 올려놨어요.
어.
됐다.
갑시다.
여기도 좋아요, 여기도.
다시 이거 이거 이걸로 해. 하나, 둘, 셋. 됐어. 안 찍어줘서 삐졌어. 자,
찍어줘야지. 우리 부회장님들. 자, 우리 회장님 열 장. 됐어요. 나와야지. 아, 진짜. 하나, 둘. 오케이. 하나, 한 더. 하나, 못 찍게 올게요.
기자들이 그렇게 많아. 아유.
이거 몇 개 두 개 있으니까 하나는 다 널렸는데 거기다 물 좀 담았어. 아니, 찍어주는 거예요?
아니지.
유튜브?
사이로.
자, 내려가자.
야, 이래 사람이 많이 올 줄 알았네.
잠깐만,
자밀에서 올라간다. 장관이 장관. 바로 당신도 이렇게 당신도.
요 어디서 밥 먹자 그래야 돼, 형님. 저 위에 끝에.
이 잣나무지 전나무가 아니잖아.
이게 잣나무 같아요.
잣나무.
네. 잣이 있더라고.
잣.
네, 잣이 잣이 있더라고, 잣나무.
잣이요.
네.
너는 너는 술 먹잖아. 술. 소주 안 먹어요. 소주 안 먹어? 니 맥주만 먹어? 왜 그렇게 됐어 그래?
소주 먹으면
나는 가격 입장에서 팔천 원 줬어. 이쪽 올라오셔 그쪽에 쌈도 많아 여기. 쌈 좀 먹고.
젓가락 그만 하셨어.
쌈 엄청 좋아요.
절대 올려갖고 왔던데.
그리움. 그래야지
또 나왔어?
맥주 씨앗이 안 된 거 갖고 온 사람.
이거 저거 무침 어제 사다가 무쳤어. 잘했어. 방풍나물. 아유, 난리도 아니네.
소맥 한번 줘봐.
오메.
한 잔 먹어. 아, 벌써 걸렸어.
이거 안, 이거, 이거, 이거 안
덜 배불리네.
자, 이제 저희도 막잔 하죠 뭐.
네? 뭐야, 벌써 끝났어요, 우리는.
네, 다른 팀들도 못 깨.
예. 여기는 감이 못 오네. 아이고, 다 먹지도 않은데 와?
네.
아니, 뭐 밥을 뭐 먹지.
이 자리가 제일 편한 자리예요.
아유, 더 드셔야지. 저기 정리하려면은.
자, 한잔 합시다. 어디 살았는데 아까부터 계속 생각가지고 나도 까자. 여기다.
그러면은 나는 조금 있다가 쓰레기를 받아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밥 먹기는 이 천, 천, 천주산보다 더 좋은 산이 없네.
어이구, 죄송합니다.
볼 때네, 볼 때. 볼때가 좋네. 개뜨 아니고 볼 때가 좋네.
<laughs> 꽃대.
아, 사람들 뭐.
되잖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야, 난 이쪽.
아, 내가 내가.
빨리 하네요. 자, 하나, 둘.
아, 타고 금방 갈 수
아니, 아니, 이제 그냥 찍으려고.
아, 그냥?
네,
근데 다 빠지지 않았어, 그것도. 빠지면. 원래 일로 들어와. 자꾸 들어오는 걸 뭘.
아씨, 태희가 여기 있었구나.
자, 뒷모습.
뒷모습. 아니, 앞으로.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서 있었다고! 줄을 한참 전에. 우리 일행이라니까.
아니,
아니, 내가 서가 있어, 서가 있다가 또
이게 한라산보다도 더 사람이 많다. 한라산보다도.
뺏겨들어.